저는 궁금한 게 경기 볼 때마다 왜 쉬는 시간은 15분일까?
국제아이스하키연맹의 규정인데 왜 15분을 했는지는 저도 이제 알 길이 없고, 예, 왜 13분, 14분도 아닌 그래도 뭐 5분씩 끊어가기 위해서 10 짧고 20분은 경기 시간이 20분인데 20분 경기했는데 20분 쉬면은 이 팬들이 예, 너무 좀 그렇고 그래서 아마 15분이 아닐까 싶고요.
아, 그냥. <laughs> 아, 알길이 없고. <laughs> 그쵸? 10분은 조금 짧고 20분은 좀 길고. 그래서 15분? <laughs> 지루해, 지루해 이러고. 그쵸?
예, 근데 NHL은 또 달라요.
<laughs> 그래요? NHL은 몇 분이죠?
예, NHL은 광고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얼마 전까지 17분이었다 또 늘렸어요. 예, 상당히 그 3분이 긴데 15분과 18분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그죠. 그럼 15분 동안 우리 선수분들은 무엇을 하실까요?
예. 일단 선수들은 이제 락커로 가서 복귀를 하게 되죠.
네. 쉬시나요?
휴식을 취하면서 복귀를 하죠.
아,
1피리어드를 되돌아보죠. 예, 감독이 1피리어드에서 잘 된 점, 안 된 점, 예, 지시를 하게 되죠.
음, 아, 전술을 좀 짜는 느낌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못한 분 혼도 내고.
너 못했어!
예.
잘해야지! 약간 이런.
예, 감독이 무서운 감독들 같은 경우에는 락커에서 굉장히 혼을 내서 뭐 벽에 구멍 나는 경우도 있고, 빙상에서 이렇게 중요한 일이 벌어지죠.
<laughs> 아,
1피리어드 20분 동안 경기 치르면은 빙면이 많이 상하기 때문에, 예, 잠번이라고 하죠.
아, 정빙기.
이 정빙기를 돌리면서 재단장을 합니다. 야구해 보시면은 왜 클리닝 타임이라고 하던가요?
네, 맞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내야 그러고 그러잖아요. 예.
네.
그거를 이제 인터미션이라고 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
예, 피리어드와 피리어드의 사이에 쉬는 시간을 이제 인터미션이라고 하는데 정빙을 하게 되죠. 예.
음,
그리고 이제 관중들도 좀 쉬셔야죠.
그쵸? <laughs> 너무 응원 열심히 했으니까.
예, 추운데, 예. 뭐 커피라도 한잔 하시고.
그쵸.
예.